사과주스, 포도주스, 감귤주스 중에서 8병을 선택하려고 한다. 사과주스, 포도주스, 감귤주스를 각각 적어도 한 병 이상씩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. 그러면 각각 적어도 한 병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한 병씩 이미 주고, 그러니까 사과주스, 포도주스, 감귤주스 그 선택된 병의 개수를 만약에 X, Y, Z라 하면 요거 합한 게 총 8이 되는데, 근데 다만 X, Y, Z는 반드시 1 이상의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중복조합을 하려면 이게 0 이상 꼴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그죠? 그래서 한 병씩을 만약에 주고, 한 병씩을 주고 하나씩 줄은 거를 이게 X 다시라고 하자. 얘를 Y 다시라고 하자. 얘를 Z 다시라고 한 병씩 가져갔기 때문에 요거는 5개 선택하면 돼요. 그러니까 X 다시 Y 다시 Z 다시는 전부 0 이상이 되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럼 요거의 순수쌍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하고 똑같아? 자, 세 종류에서 5개 뽑기. 그래서 3H5하고 같겠다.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. 두 개 더해서 빼기 2를 하면 7C5하고 똑같고 얘는 7C2하고도 같네. 그러면 76 나누기 2. 그러니까 이게 3이 돼서 21가지가 나오겠습니다. 답은 3번이 되겠네요.